제가 연구 현장에서 가장 안타까웠던 건 목이 뻐근하다고 눌렀다가 평생을 누워 계시게 된 어르신들을 너무 많이 봐왔다는 겁니다. 그때마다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단순히 시원해서 했던 행동이 인생 전체를 뒤바꿔 놓는 걸 보면서 이제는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삼십 년간 뇌혈관 질환을 연구해온 박정민 박사입니다. 여러분 혹시 목이 뻐근할 때 어떻게 하시나요? 대부분 손으로 꾹꾹 눌러주시거나 마사지 샵에 가시죠? 그런데 이 간단한 행동이 뇌로 가는 혈관을 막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목 옆에는 경동맥이라는 중요한 혈관이 지나갑니다. 이 혈관은 우리 뇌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생명줄입니다. 그런데 여기를 세게 누르면 혈관벽이 상하거나 혈전이 생길 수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증상이 나타났다가 금방 사라지는 경우입니다. 잠깐 손에 힘이 빠졌다가 괜찮아지면 대수롭지 않게 넘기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하지만 이건 뇌가 보내는 마지막 경고입니다. 미니 뇌졸중이라고 하는데요. 이걸 무시하면 몇 주 안에 큰 발작으로 이어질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먼저 생명과 직결된 중요한 정보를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놓치지 않으시려면, 또 사랑하는 분들에게도 전해주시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목 마사지가 왜 위험한지, 뇌가 보내는 진짜 신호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혈관을 다시 젊게 만들 수 있는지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의 작은 습관 하나가 얼마나 큰 위험을 막을 수 있는지 확실히 아시게 될 겁니다. 혹시 주변에 목 마사지 자주 하시는 분 계시다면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서울에 사는 육십이 세 인터넷 사업하시는 김 사장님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이분은 평소 사무실에서 일을 많이 하셔서 늘 목이 뻐근하셨대요. 그래서 퇴근길에 자주 동네 마사지 샵에 들러서 목을 풀어주곤 하셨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마사지를 받으셨는데 마사지사분이 목 옆을 유난히 세게 눌렀습니다. 순간 머리가 멍해지는 느낌이 들었지만 곧 괜찮아지셔서 별일 아니라고 생각하셨대요. 그런데 집에 도착해서 저녁을 먹다가 갑자기 젓가락을 떨어뜨리셨습니다. 왼쪽 손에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갔던 거죠. 가족들이 깜짝 놀라서 응급실로 모셨는데 이미 뇌경색이 시작된 상태였습니다. 목 마사지로 경동맥벽이 찢어지면서 혈전이 생겼고 그게 뇌혈관을 막은 겁니다. 지금은 왼쪽 팔다리를 전혀 쓰지 못하시고 휠체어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간병비만 매달 수백만 원이 나가고 가족들의 삶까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비슷한 일은 제 가까운 지인인 칠십 세 장영수님에게도 있었습니다.
추석 명절에 가족들이 모두 모였는데 식사 중에 갑자기 숟가락을 떨어뜨리셨어요. 입 한쪽이 살짝 비뚤어지더니 말도 어눌해지셨습니다. 그런데 오 분쯤 지나니까 다시 괜찮아지셨어요. 본인도 그냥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셨고 가족들도 나이 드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대요. 그런데 며칠 뒤 화장실에서 쓰러지셨습니다. 큰 뇌경색이었습니다. 응급처치가 늦어서 지금도 말씀하시는데 많이 불편하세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뇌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혈관 되살리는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뇌경색과 직접 연결되는 위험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목이 뻐근할 때 무심코 목 옆을 세게 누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그런데 이게 가장 위험한 행동입니다. 목 옆에는 경동맥이 지나가는데요. 이 혈관은 우리 뇌로 가는 피의 팔십 퍼센트를 책임지는 아주 중요한 통로입니다. 여기를 세게 누르면 혈관 안쪽 벽이 손상될 수 있어요. 벽이 손상되면 그 자리에 혈전이라는 피떡이 생기는데 이게 떨어져 나가서 뇌혈관을 막는 겁니다. 대한신경학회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목 마사지 이후 뇌경색이 발생한 사례가 매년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에게서 이런 일이 자주 일어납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벽이 약해지고 탄력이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젊을 때는 좀 세게 눌러도 괜찮았는데 나이 들면 같은 압력으로도 혈관이 찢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육십팔 세 김영호 님도 이런 경우였어요. 이분은 안마의자를 정말 좋아하셨대요. 매일 저녁 안마의자에 앉아서 목 마사지 기능을 삼십 분씩 사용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안마의자에서 일어나시는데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셨어요. 가족들이 뭐라고 물어봐도 대답을 제대로 못하셨습니다. 응급실로 갔더니 경동맥에서 혈전이 떨어져 나가 뇌혈관을 막은 거였습니다. 다행히 빨리 발견해서 큰 후유증 없이 회복하셨지만 정말 아찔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목 마사지를 하실 때는 꼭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목 옆은 절대 누르지 마시고 목 뒤쪽 근육만 가볍게 주물러 주세요. 손가락으로 꾹꾹 누르는 게 아니라 손바닥 전체로 부드럽게 쓸어내리듯이 하는 게 좋습니다. 마사지기나 안마의자를 사용하실 때도 목 주변은 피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목 옆을 눌렀을 때 순간 어지럼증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그건 뇌로 가는 피가 순간적으로 줄어들었다는 신호입니다. 목을 갑자기 확 비트는 습관도 아주 위험합니다. 목이 뻐근하면 이리저리 돌려서 뚝뚝 소리를 내시는 분들 계시죠? 시원한 느낌이 들어서 자주 하시는데 이것도 경동맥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회전 동작은 혈관 벽에 강한 압력을 줍니다. 특히 혈관이 이미 약해져 있는 상태라면 벽이 찢어질 수도 있어요. 국립보건연구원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목을 급하게 돌린 후 발생하는 혈관 손상 사례가 매년 보고되고 있다고 합니다. 젊은 사람들도 가끔 이런 일을 겪는데 나이 드신 분들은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혈관이 약해진 상태에서 갑작스러운 동작은 정말 위험합니다. 칠십이 세 이순자님은 아침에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하시다가 목을 확 돌리셨대요. 그런데 그 순간 눈앞이 깜깜해지면서 한쪽 시야가 흐려졌습니다. 다행히 몇 분 후에 괜찮아지셨지만 너무 무서워서 바로 검사를 받으러 가셨어요. 검사 결과 경동맥벽에 작은 손상이 생긴 게 발견됐습니다. 큰 문제로 이어지기 전에 발견한 덕분에 적절한 관리를 받으실 수 있었습니다. 목 스트레칭을 하실 때는 천천히 부드럽게 하셔야 합니다. 급하게 큰 각도로 꺾지 마시고 천천히 작은 범위로 움직이세요. 뚝 소리가 나는 건 좋은 게 아닙니다. 오히려 관절과 혈관에 무리를 주는 신호예요. 동네 지압소나 교정 광고에서 목을 확 비틀어주는 걸 보셨을 텐데 그런 건 절대 받지 마세요. 당장은 시원할 수 있지만 나중에 큰 대가를 치를 수 있습니다. 평소 목 스트레칭을 세게 하시는 편인가요? 지금부터라도 부드럽게 하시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일시적으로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증상을 무시하는 것도 정말 큰 문제입니다. 손에 갑자기 힘이 빠졌다가 괜찮아지거나 말이 잠깐 어눌해졌다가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있어요. 대부분 이럴 때 그냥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십니다. 하지만 이건 미니 뇌졸중이라는 아주 중요한 경고 신호입니다. 미니 뇌졸중은 뇌혈관이 잠깐 막혔다가 다시 뚫리는 현상입니다. 증상이 금방 사라지니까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는데 이게 정말 위험합니다. 국내 보건 통계를 보면 미니 뇌졸중을 경험한 분들 중 세 명 중 한 명은 삼 개월 안에 큰 뇌졸중으로 이어졌다고 합니다. 미리 신호를 보내주는 건데 이걸 무시하면 나중에 훨씬 큰 문제가 생기는 거죠. 칠십 세 박정수님은 티비를 보시다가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셨대요. 뭔가 말하려고 하는데 혀가 잘 안 돌아가는 느낌이었답니다. 그런데 오 분쯤 지나니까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셨어요. 본인도 이상하다 싶으셨지만 금방 괜찮아져서 그냥 넘기셨습니다.
그런데 이 주 후에 아침에 일어나시는데 온몸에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셨어요. 큰 뇌경색이 왔던 겁니다. 그때 처음 증상이 나타났을 때 바로 검사를 받으셨더라면 예방할 수 있었을 텐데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잠깐 괜찮아져도 반드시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스스로 괜찮다고 판단하지 마세요. 뇌가 보내는 마지막 경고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 증상이 나타난 후 사십팔 시간 안에 검사를 받으시면 큰 발작을 막을 수 있는 약을 처방받을 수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 손쓸 방법이 없어집니다. 혹시 이런 증상 겪으신 적 있으신가요? 있으시다면 지금이라도 꼭 검사 받으세요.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기름도 뇌혈관 건강에 큰 영향을 줍니다. 대부분 가정에서는 값싼 식용유를 많이 쓰시는데 이게 문제예요. 마트에서 흔히 파는 일반 식용유는 고온에서 정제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이 과정에서 트랜스 지방이 생기고 혈관에 좋지 않은 성분들이 많이 남게 돼요. 서울대 보건연구팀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일반 식용유를 자주 사용하는 가정에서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더 높다고 나와 있습니다. 식용유로 튀김이나 볶음 요리를 자주 하면 혈관에 나쁜 기름이 계속 쌓이는 거죠. 이게 쌓이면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딱딱해집니다. 결국 혈관이 좁아지면서 막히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육십오 세 김영자님은 평소 튀김 요리를 정말 좋아하셨대요. 거의 매일 식용유로 튀김을 해 드셨습니다. 그런데 건강검진을 받았더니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아주 높게 나왔어요. 혈관도 많이 좁아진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기름을 올리브 기름으로 바꾸셨대요. 튀김 대신 찌거나 삶는 요리를 주로 하시고 기름은 샐러드에만 조금 사용하셨습니다. 여섯 개월 후에 다시 검사를 받았더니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고 혈압도 안정됐답니다. 좋은 기름으로 바꾸는 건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올리브 기름, 들기름, 아보카도 기름 같은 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런 기름들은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특히 들기름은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아주 좋습니다. 다만 들기름은 열을 가하면 영양소가 파괴되니까 나물 무칠 때나 샐러드에 생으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올리브 기름도 가급적 약한 불에서 사용하시고 튀김은 가능하면 피하세요. 여러분 댁에서는 어떤 기름을 가장 많이 쓰시나요? 운동 부족도 뇌경색의 큰 원인입니다. 나이가 들면 움직이는 게 귀찮아지고 몸도 무거워져서 집에만 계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하지만 움직이지 않으면 혈액순환이 안 됩니다. 혈액이 천천히 흐르면 혈전이 생기기 쉬워요. 또 근육을 사용하지 않으면 혈당과 혈압을 조절하는 능력도 떨어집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규칙적으로 걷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뇌졸중 위험이 삼십 퍼센트나 낮다고 합니다.
하루에 딱 삼십 분만 걸어도 이런 효과를 볼 수 있어요. 특별한 운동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집 근처를 빠르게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육십구 세 최상호님은 은퇴 후에 집에서 티비만 보며 지내셨대요. 체중도 많이 늘고 혈압도 높아졌습니다. 그러다가 건강검진에서 혈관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십오 년이나 많다는 이야기를 들으셨어요. 깜짝 놀라서 그날부터 매일 아침 삼십 분씩 걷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힘들어서 십 분도 못 걸으셨는데 조금씩 늘려가셨대요. 여섯 개월 후에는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왔고 혈당도 안정됐습니다. 체중도 오 킬로그램이 빠졌고 몸이 한결 가벼워지셨답니다. 걷기는 정말 쉬우면서도 효과가 좋은 운동입니다. 매일 일정한 시간에 나가서 빠르게 걸으세요. 옆 사람과 대화할 수 있을 정도의 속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천천히 걸으면 효과가 없고 너무 빨리 뛰면 무릎에 무리가 갑니다. 딱 좋은 속도로 삼십 분만 걸으시면 됩니다. 다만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위험합니다. 갑자기 무리하게 운동하면 혈압이 급격히 올라가서 뇌혈관이 터질 수도 있어요. 천천히 시작해서 조금씩 늘려가세요. 하루에 얼마나 걸으시나요? 이렇게 다섯 가지만 꼭 기억하시면 일상 속 위험은 크게 줄어듭니다. 목 옆 누르지 않기, 목 급하게 돌리지 않기, 작은 증상도 무시하지 않기, 좋은 기름 사용하기, 매일 걷기. 이 다섯 가지가 여러분의 뇌를 지켜줍니다. 이제는 뇌경색을 막고 혈관을 다시 젊게 만드는 생활 습관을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혈관을 깨끗하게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은 좋은 기름을 먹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들기름, 올리브 기름, 아보카도 기름은 혈관을 청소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런 기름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게 혈관 벽에 쌓인 나쁜 콜레스테롤을 녹여줍니다. 혈액도 맑게 만들어주고 혈전이 생기는 것도 막아줍니다. 들기름은 특히 우리 몸에 잘 맞는 기름이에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오래전부터 먹어왔기 때문에 소화도 잘 되고 흡수도 잘 됩니다. 다만 들기름은 절대 가열하면 안 됩니다. 열을 가하면 좋은 성분이 다 파괴되고 오히려 몸에 안 좋은 물질로 변합니다. 나물 무치거나 샐러드에 뿌려서 생으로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하루에 한 숟갈만 드셔도 충분합니다. 아침에 공복에 한 숟갈 드시면 변비도 좋아지고 혈관도 깨끗해집니다. 집에서 기름을 어떻게 활용하고 계신가요? 호두도 뇌혈관에 정말 좋은 음식입니다. 호두를 반으로 쪼개보시면 우리 뇌 모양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옛날부터 호두가 머리에 좋다고 했는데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호두에는 뇌세포를 보호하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아주 많이 들어있어요. 또 비타민 E도 풍부해서 혈관벽이 노화되는 걸 막아줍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매일 호두를 먹는 사람은 뇌졸중 위험이 이십 퍼센트 낮다고 합니다. 하루에 세 알만 먹어도 이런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너무 많이 먹으면 소화가 안 되고 배가 불편할 수 있으니 세 알 정도가 적당합니다. 아침에 공복에 드시면 흡수가 잘 돼서 더 좋습니다. 물과 함께 천천히 씹어서 드세요. 평소 견과류 자주 드시나요? 양파도 빼놓을 수 없는 혈관 청소부입니다. 양파에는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혈관 속 찌꺼기를 녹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혈전이 생기는 것도 막아주고 혈액을 묽게 만들어서 잘 흐르게 해줍니다. 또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여주는 효과도 있어요. 양파는 생으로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열을 가하면 좋은 성분이 많이 파괴됩니다. 샐러드에 넣어서 드시거나 얇게 썰어서 반찬으로 드세요. 매운맛이 싫으시면 물에 십 분 정도 담갔다가 드시면 덜 맵습니다. 하루에 반 개 정도만 드셔도 충분합니다. 양파 껍질에도 좋은 성분이 많으니까 버리지 마시고 깨끗이 씻어서 차로 끓여 드셔도 좋아요. 양파 껍질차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복분자도 혈관 건강에 아주 좋은 과일입니다. 복분자의 보라색 색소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 이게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혈관 벽이 약해지는 걸 막아주고 탄력도 높여줍니다. 또 혈액순환을 좋게 해서 뇌의 산소와 영양분이 잘 전달되도록 도와줍니다. 복분자는 생으로 먹거나 즙으로 만들어서 드시면 됩니다. 하루에 한 줌 정도가 적당해요. 다만 당분이 많으니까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생과일이 구하기 어려우시면 냉동 복분자나 복분자 분말도 괜찮습니다. 요거트에 섞어서 드시거나 물에 타서 주스로 드세요. 복분자 술은 많이 들어보셨는데 그냥 복분자 과일은 드셔보셨나요? 매일 삼십 분 빠르게 걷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걷기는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가장 효과적인 운동이에요. 걸을 때 다리 근육이 펌프처럼 작동해서 혈액을 온몸으로 보내줍니다. 특히 다리에 고여있던 피를 심장으로 다시 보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걷기를 하면 혈압도 내려가고 혈당도 안정됩니다. 체중 조절에도 좋고 스트레스도 풀립니다. 뇌에서 행복 호르몬이 나와서 기분도 좋아져요. 무릎이나 허리가 약하신 분들은 평지 위주로 걸으세요. 언덕이나 계단은 무릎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걸을 때는 팔을 크게 흔들면서 걷는 게 좋아요. 상체 운동도 되고 칼로리 소모도 더 많아집니다.
옆 사람과 대화가 가능한 속도로 걸으시면 됩니다. 너무 빠르면 숨이 차서 오래 못 걷습니다. 오늘 몇 걸음 걸으셨나요? 충분한 수면도 뇌혈관 건강에 아주 중요합니다. 잠을 제대로 자야 뇌에 쌓인 노폐물이 배출됩니다. 우리 뇌에는 림프계라는 청소 시스템이 있는데 이게 잠잘 때만 작동해요. 깨어 있을 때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잠을 제대로 못 자면 뇌의 찌꺼기가 계속 쌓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혈압도 올라갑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 많이 나와서 혈관이 수축하고 혈압이 오르는 거예요. 또 혈당 조절도 안 돼서 당뇨병 위험도 높아집니다. 하루에 최소 칠 시간은 주무셔야 합니다. 너무 많이 자도 안 좋으니 칠 시간에서 팔 시간 정도가 적당해요. 수면제에 의존하지 마세요. 수면제는 일시적으로는 도움이 되지만 장기적으로는 뇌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자연스럽게 잠들 수 있는 습관을 만드는 게 중요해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세요. 잠들기 이 시간 전에는 휴대폰이나 티비를 보지 마세요. 밝은 화면이 뇌를 각성시켜서 잠이 안 옵니다. 침실은 어둡고 시원하게 유지하세요. 잠들기 전에 따뜻한 물로 샤워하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은 하루 몇 시간 주무시나요? 스트레스 관리도 정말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서 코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나옵니다. 이게 혈관을 좁히고 혈압을 올립니다. 또 혈관에 염증을 일으켜서 혈관벽이 손상됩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혈전이 생기기 쉬운 환경을 만들어요. 스트레스를 혼자서 꾹꾹 참기만 하면 안 됩니다. 밖으로 표현하고 풀어내야 해요. 가족이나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세요. 말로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많이 풀립니다. 취미 생활도 좋습니다. 좋아하는 일을 할 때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들고 행복 호르몬이 나와요. 명상이나 요가도 도움이 됩니다. 깊게 숨 쉬는 것만으로도 긴장이 풀리고 혈압이 내려갑니다. 산책도 좋은 스트레스 해소법입니다. 자연 속을 걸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머리가 맑아져요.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 있으신가요? 정기검사는 절대 빠뜨리면 안 됩니다. 뇌경색은 갑자기 오는 것 같지만 사실은 오랜 시간에 걸쳐 준비되는 병입니다. 혈압이 조금씩 오르고 혈당이 조금씩 높아지고 콜레스테롤이 조금씩 쌓이면서 어느 날 갑자기 터지는 거예요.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으면 이런 변화를 미리 발견할 수 있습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은 꼭 정기적으로 확인하셔야 합니다.
증상이 없어도 여섯 개월마다 한 번씩은 검사를 받으세요. 혈압은 집에서도 쉽게 잴 수 있으니 혈압계를 하나 구입해서 매일 아침 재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혈당과 콜레스테롤은 피검사를 해야 하니까 병원에 가셔야 해요. 육십 대 이상이시면 일 년에 한 번은 뇌씨티나 엠알아이 검사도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혈관이 얼마나 좁아졌는지 혈전이 있는지 미리 확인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검사 받아보신 게 언제인가요? 이렇게 하나씩만 실천해도 혈관은 충분히 다시 젊어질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팔십 세에도 혈관을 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하다 말면 소용없어요. 매일매일 조금씩 실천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목 마사지의 위험, 뇌경색의 전조 신호, 그리고 혈관을 다시 젊게 만드는 방법들을 자세하게 살펴봤어요. 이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먼저 잘못된 상식부터 바로 잡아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목이 뻐근하면 세게 눌러야 시원하다고 생각하세요. 특히 목 옆을 꾹꾹 누르면 당장은 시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경동맥을 손상시키고 혈전을 만들어서 뇌경색을 일으킬 수 있다는 걸 이제 아셨죠? 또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증상은 대수롭지 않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게 바로 미니 뇌졸중의 신호입니다. 무시하면 몇 주 안에 큰 발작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올바른 관리는 이렇습니다. 목 옆은 절대 누르지 않고 뒤쪽 근육만 부드럽게 주물러 줍니다. 목을 급하게 돌리지 않고 천천히 스트레칭합니다. 작은 증상이라도 나타나면 바로 검사를 받습니다. 매일 좋은 기름 한 숟갈, 호두 세 알, 양파 반 개, 복분자 한 줌을 챙겨 먹습니다. 하루 삼십 분 빠르게 걷고 칠 시간 숙면하고 스트레스를 잘 풀고 정기 검사를 받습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와 제대로 관리했을 때는 정말 큰 차이가 납니다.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갑자기 쓰러져서 평생을 누워서 지낼 수도 있습니다. 말을 못하게 되거나 한쪽 몸을 전혀 쓰지 못하게 될 수도 있어요. 가족들이 이십사 시간 간병해야 하고 간병비만 매달 수백만 원이 나갑니다. 본인도 힘들지만 가족들의 삶도 완전히 바뀝니다. 경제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엄청난 부담이 됩니다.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 나이를 십 년, 이십 년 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칠십 세에도 오십 대 혈관을 유지할 수 있어요. 뇌경색은 물론이고 심근경색, 고혈압, 당뇨병 같은 다른 병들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몸이 가벼워지고 머리가 맑아집니다. 기억력도 좋아지고 기분도 좋아져요. 무엇보다 가족들에게 짐이 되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습니다.
여행도 다니고 손주들도 돌봐주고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활기차게 노년을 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꼭 당부드리고 싶은 단 하나의 제안은 이겁니다. 오늘부터 목 옆은 절대 누르지 마세요. 이것만 지켜도 뇌경색 위험이 크게 줄어듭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좋은 기름 한 숟갈, 호두 세 알, 양파 반 개, 복분자 한 줌을 챙겨 드세요. 삼십 분 빠르게 걸으세요. 이 작은 습관들이 내일의 뇌를 지켜줍니다. 처음부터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오늘은 목 옆 누르지 않기만 실천해 보세요. 내일은 호두 세 알 먹어보세요. 모레는 삼십 분 걷기를 해보세요. 이렇게 하나씩 추가해 가는 겁니다. 한꺼번에 하려고 하면 부담스러워서 오래 못 갑니다. 하나씩 천천히 습관으로 만드는 게 중요해요. 다음 영상에서는 뇌를 망가뜨리는 또 다른 생활 습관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매일 하시는 행동 중에 뇌세포를 죽이는 습관들이 있어요. 이것만 고쳐도 치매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 뇌세포를 되살리는 특별한 식단도 준비했습니다. 뇌 건강에 특별히 좋은 음식들과 먹는 방법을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목 마사지의 위험성을 새롭게 알게 되셨나요? 앞으로 꼭 실천해 보시겠다면 댓글에 시작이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영상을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특히 목 마사지 자주 하시는 분들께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한 분이라도 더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함께 도와주세요. 저는 삼십 년간 뇌혈관 질환을 연구해온 박정민 박사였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